안녕하세요. 지금 들려드릴 룸바메드 포셋 착용 후기는 척추질환 환우 모임에 올라온 배송업에 종사하시는 분의 사연입니다. 저는 하루 4만 보 이상 걷습니다. 사진은 제 허리 MRI 상태이고요. 첫 척병원은 당장 수술해야 한다고 했었는데 먹고 살아야 해서 신경차단술 지금까지 4번인가 맞고 견디고 있는 상태입니다. 하는 일이 배송이라 하루라도 빠지면 제 일자리가 날아가는 상황이라 그럴 수도 없고 용차를 쓰면 하루 70만 원이 넘는 돈을 감당해야 합니다. 매일 한 달간 짐을 400에서 500개씩 차에 싣고 나가서 배송하기를 반복이고요. 처음 아픈 시기는 엉덩이부터 뒤쪽 허벅지까지 커터칼로 찢는 고통이었고요. 울면서 며칠간 일했습니다. 신경주사 맞고 지금은 허리 통증은 없는 상태고 발바닥 똥 묻은 듯한 느낌은 3개월째 매일 24시간 달고 살고 있습니다. 물론 잠잘 때는 해방이고요. 오늘 글을 쓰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보호대 선택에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서 추천 하나 해드리려고 해서예요. 우선 전 보호대를 아침 6시부터 일 나갈 때 차고 나가고 끝나는 저녁 10시까지 차고 일합니다. 많이 착용하면 근육 망가지네 뭐네 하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괜찮아진 것 같아 이틀 안 찼다가 일주일 넘게 고생을 해봐서 지금은 무조건 하루 종일 차고 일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착용해봤던 보호대가 7개에서 8개는 될 겁니다. 3만원부터 20만원대까지 많이 착용해봤는데 단언코 지금 착용하는 룸바메드 포셋이 착용감이 최고예요. 비슷한 보호대는 많은데 위 보호대는 복부 불편감이 전혀 없어요. 쉽게 말해 누가 뒤에서 배를 살짝 눌러주고 허리를 세워주는 느낌입니다. 금액이 28만원이 비싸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독일 무릎 보호대와 팔꿈치 보호대 그 조그만 게 15만원에서 16만원인 걸 감안하면 이 허리복대는 혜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퀄리티는 말할 것도 없고 편안함이 일품이에요. 원래 운동선수용 보호대로 나와서인지 모르겠지만요. 암튼 전 위 보호대를 착용하고 배송일을 하면서 발바닥 저림은 있지만 허리와 엉덩이, 허벅지 통증은 1도 못 느끼고 있는 상태로 잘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. 그동안 약도 안 먹고 있고요. 이대로 잘 버텨주기만 바라고 있습니다.